안녕하세요. 지게차매니저 최준성 과장입니다. 이번에는 기업의 15대 정도 분량을 한꺼번에 출고를 하게 돼서 이렇게 영상으로 소개해 드리는데요. 차량은 다 똑같습니다. 2.5톤 차량에 3단 6m까지 올라가는 차량이고요. 안쪽으로 보시면은요, 대기업이다 보니까 안전장치를 좀 선호를 하셨어요. 그래서 레드라인 자체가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4채널 카메라까지 들어가게 됐습니다. 자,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제품들은요, 이제 검수가 끝난 차량들이에요. 검수가 끝난 차량들이고요. 자, 이제 안쪽으로 가서 한번 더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. 저쪽은 검수가 끝난 차량이고요. 이쪽은 지금 이제 검수 대기 차량입니다. 검수 대기 차량들은 이렇게 지금 엔지니어 분이 다 하나하나 검수를 한 다음에 이렇게 안쪽으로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하고 있고요. 제품 작동이 잘 되는지 엔지니어 분이 이제 확인을 하고 계시고요. 검수가 다 된 차량들은요, 검수표를 작성을 하고 안쪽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4채널 카메라가 이제 안전장치로 들어가 있고요. 아무래도 4채널 카메라가 들어가게 되면은 이제 산업 현장이나 기업에서 운행을 하실 때 훨씬 더 안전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고속 충전기가 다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제 사용량이 많으시다 보니까 고속 충전기를 다 이제 한 대당 하나씩 원하셨는데요. 저희가 이제 충전기 자체도 저희가 검수를 다 해서 보냅니다. 들어와서 그냥 바로 고객님들한테 드리는 게 아니고요. 다 엔지니어 분들이 하나하나 열어가지고서 작동이 되는지 불량은 없는지 이런 검수 자체를 다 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는 믿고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자, 이제 여기 같은 경우는 안전장치 옵션을 이제 설치하는 곳이긴 한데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제 설치가 돼서 검수를 기다리는 차량이고요. 요 안쪽으로 와보시면은, 자, 이렇게 이제 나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구리스도 발라주면서 제품 안전장치랑 작업장치를 다 설치하는 모습입니다. 납품이 내일이라서 오늘 안에 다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. 이제 엔지니어분들이 계속 이제 하셔서 이렇게 이제 거의 준비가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이제 저희 엔지니어분들이요, 하나하나 다 세심하게 챙기고 있으니까요. 고객님들께서는 걱정 없이 이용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대를 출고를 하든 여러 대를 출고를 하든 하나하나 신중하게 검수해서 내보내니까요. 우리 고객님들은 언제든지 지게차에 관해서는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지게차매니저 최준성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